10월 중순까지 늦더위가 기승이었는데 갑자기 초겨울급 추위가 뒤덮습니다. 겨울의 기단, 시베리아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일요일부터 급격히 추워지는데요. 강원도에서는 첫눈이 내리고 첫서리도 내릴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여기에 남쪽에서는 24호 태풍 펑선도 북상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자세한 날씨 분석과 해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올해 날씨는 정말 중간이 없습니다. 천고마비의 계절 가을인데 장마처럼 비가 연일 내리더니 이번에는 갑자기 추위가 찾아옵니다. 토요일 비구름이 지나면 뒤쪽으로 대륙에서 찬 공기가 강하게 한반도로 쏟아진다는 예측입니다. 지금 몽골 부근에서는 강한 냉기를 동반한 고기압이 강력하게 발달하고 있습니다. 5km 상공의 기온이 영하 40도까지 떨어져 있는데 웬만한 초겨울에 우리나라에 확장하는 기단과 비슷한 세력과 온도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비구름이 통과하면 그 후면으로 대륙에서 찬 공기가 한반도 쪽으로 빠르게 밀려옵니다. 토요일 밤부터 기온이 하강하기 시작해서 일요일부터는 바람이 굉장히 차갑겠습니다. 특히 대륙 한기의 중심축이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기 시작하는 월요일에는 유럽 수치 모델 기준으로 서울 아침 기온이 5도 안팎까지 떨어지는 것으로 예측됩니다. 평년과 비교하면 5도 정도 기온이 낮아져서 거의 초겨울급 추위가 찾아오는 거죠. 특히 기온 변화폭이 상당해서 체감으로는 추위 충격이 더 크게 올 수 있습니다. 요즘 아침 기온이 15도 정도 되는데 이틀 정도 만에 아침 기온만 10도 이상 급격히 하강하는데요. 특히 평년보다 5도 높았다가 평년보다 5도 이하로 떨어지기 때문에 체감상 계절 변화로는 늦여름에서 초겨울로 바뀌는 수준으로 날씨가 급변하는 것입니다. 정말 감기 조심해야 합니다. 또 대륙 고기압이 확장할 때 기압 차이가 커져서 태풍급 강풍이 불게 됩니다. 날씨는 맑아도 강한 바람 때문에 해상에서는 풍랑이 거세게 일 것 같아서 조심해야겠어요. 강원 동해안은 그렇게 비가 오라고 할 땐 안 오더니 이젠 지겹게 비가 내리는데요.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동풍이 불면서 당분간 계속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기온이 가장 크게 떨어지는 월요일 아침에는 설악산 같은 고지대에서는 올해 첫눈이 내릴 가능성도 나오고 있습니다. 해발 고도가 높은 산지와 내륙에서는 서리가 내릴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추워지지만 남쪽에서는 여전히 열대 폭풍들의 활동이 활발하게 이뤄지고 있습니다.
필리핀 동쪽을 보면 열대 비구름이 점점 조직화되고 있는데요. 일본 기상청 등 대부분 기관들이 이 폭풍이 점점 발달하면서 곧 24호 태풍 펑선으로 발달을 예측하고 있어요. 일본 기상청 예상으로는 태풍이 필리핀 북부 쪽을 관통해서 홍콩 남쪽 해상으로 북상하는데요. 우리나라는 시베리아 찬 공기가 이미 뒤덮고 있기 때문에 태풍 영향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날씨 정보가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